로마 제국과 유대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제국이 유대 왕조를 멸망시켰죠. 바로 그 유대 왕조는 하스몬 왕조였습니다. 기원전 육십삼 년에 폼페이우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고요. 그 함락되었을 당시에 하스몬 왕조는 내분에 빠져 있었어요. 그 내분을 이용을 해서 이 로마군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고 있죠. 그 하스몬 왕조가 멸망된 이후에 헤롯의 아버지였던 안티파트로스가 로마의 속국으로서 권력을 잡고 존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성경을 보신 분들은 헤롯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헤롯 또는 헤롯 대왕이라고 부르죠. 기원전 삼십칠 년부터 유대의 통치자가 되었고요. 기원전 사 년까지 통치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 카이사르가 폼페이우스와 싸울 때, 그리고 아우구스투스가 안토니우스와 싸울 때, 이때마다 카이사르와 아우구스투스를 지지함으로써 이 헤롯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로서의 권력을 계속 유지를 하게 되고요. 내전이 끝난 이후에 로마 제국에 충성함으로써 적극적 지지를 획득을 하게 되죠. 이렇게 로마는 어떤 지역을 정벌을 하면 거기에 지배자를 그대로 놔둬요. 일단은. 왜냐하면 그게 편하거든요. 이거 놔두면 그 지배자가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잘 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지배자가 계속 로마에 저항을 할 경우, 그 경우에는 지배자를 없애고 직할 통치를 하는 게 다음번 수준이지만, 일단 속국의 통치자가 로마에 고분고분하게 말을 잘 들으면 그대로 잘 유지를 해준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헤롯이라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헤롯이라는 사람은 로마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았어요. 그래서 갖고 있던 부를 유지를 하게 되고 로마한테 지원도 좀 받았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을 하죠. 예루살렘 성전은 최초에 솔로몬이 지었다고 하죠. 물론 이게 고고학적으로 흔적이 남은 건 전혀 없어요. 그러다가 바빌론 유수가 끝난 이후에 돌아온 유대인들에 의해서 스룹바벨의 성전이 지어지죠. 아마 이것도 상당히 소소하게 작은 성전이었을 겁니다. 그런 성전 자리에다가 헤롯이 성전을 짓게 되고, 이것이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성전의 흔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헤롯이 세운 성전은 건설기간 사십육 년 동안 계속 짓고 있었는데 서기 칠십 년에 멸망할 때까지도 완성하지는 못했었습니다. 헤롯이 했던 또 하나의 업적은 카이사레아라고 하는 신도시를 건설한 겁니다. 성서에는 가이사랴라고 나오죠. 꽤 자주 나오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변변한 항구가 없어요. 그 해안이 거의 일직선이기 때문에 배를 대기 아주 어려운 것이거든요. 배가 닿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여러 가지 편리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예 새로운 항구를 만들게 됩니다. 로마 제국의 자금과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짓게 되었는데요. 카이사리아라고는 지도가 있죠. 또 카이사르 옆에가 나자렛이 있고 또 갈릴리 호수가 있죠. 그래서 요 갈릴리에서 활동했던 뭐 예수와 제자들의 이야기 속에서 이 카이사리아가 많이 등장을 하게 되고, 또 로마의 총독부가 초기에는 예루살렘에 있다가 나중에 카이사리아로 옮기거든요. 또 신도시로 어느 정도 기반을 잘 닦아놓게 되다 보니까 이 카이사르가 로마의 도시로서 번성을 누리게 된 겁니다. 헤롯이란 사람이 한테 또 남겨진 이야기 중에 하나는 영아살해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태복음에는 그런 얘기가 등장을 하죠. 동방박사가 찾아와 가지고 유대 왕이 태어났다라고 하죠. 왕이 나셨도다. 그러니까 왕이 났다고 하니까 이 헤롯은 자신의 권력을 빼앗길까봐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방에 도시에 있는 두 살 이하의 남자들을 살해라 라고 지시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이런 문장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나오는 건데요. 요셉은 일어나 그 밤으로 아기와 아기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았다. 이리하여 주께서 예언자를 시켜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예수가 이집트에 갔다는 얘기는 물론 마태복음밖에 없는 건데, 어쨌든 이 헤로라고 하는 와-, 음, 왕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이겠다는 명령을 내림으로써 이런 기록이 남게 된 겁니다. 헤롯이 죽은 다음에는 이 헤롯이 다스렸던 이스라엘의 영토들은 아들들이 분할 통치하게 되는데요. 여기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은 헤롯 아켈라오가 통치를 하게 되고, 이 아켈라오가 서기 십팔 년에 죽은 이후에는 로마가 직할 통치를 하게 되고, 또 갈릴리 지방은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고, 그 북쪽에는 헤로데 빌립보라는 사람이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헤롯이라는 사람이 여러 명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맨 먼저 등장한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는 사람이고요. 그 헤롯 대왕의 아들들이 쭉 이제 헤롯이라고 나오는 거죠. 근데 특히 신약 성서에는 그냥 헤롯으로 나온 경우가 많아요. 이게 어떤 헤롯인지 설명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헤롯 아켈라오라는 사람이 있죠. 헤롯 대왕이 뒤를 이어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렸던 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나치게 폭정을 했기 때문에 유대 귀족들이 로마 요청해가지고 이 사람을 쫓아내게 해요. 그래서 더 이상 여기에 속국의 왕이 필요 없다라고 본 로마는 여기다가 속주 통치적으로 이제 바꾸게 되고요. 여기 등장하는 이 헤롯이 바로 아켈라오라는 거죠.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그러니까 헤롯 대왕이 죽은 다음에 헤롯 아킬라오가 지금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을 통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를 피해서 이제 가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헤롯 안티파스가 있죠. 이 사람은 갈릴리 지방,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을 통치했던 사람이고요. 공생애 삼 년 내 등장하는 헤롯 왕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지방에서 예수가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 활동을 하잖아요. 여기 등장하는 헤롯이 바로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거고요. 예수가 체포당한 후에 갈릴리 사람이라는 이 사람한테 신문을 받게 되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이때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였던 거죠. 자, 빌라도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대의 총독이었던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로마 제국으로 또 가봅니다. 율리우스 클라우스 왕조라고 이름이 붙은 이제 황제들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아우구스투스, 그 다음에 티베리우스, 칼리귤라, 클라우디우스, 네로라고 하는 거죠. 혈통으로 이어진 것을 보통 왕조라 그러잖아요. 요 집안이 요 다섯 명의 황제가 쭉 이어져 오는 거죠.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있죠. 아우구스투스가 있고, 클라우디우스가 있고, 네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네로를 끝으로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왕조가 끝나게 되는데, 왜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냐? 원래 아우구스투스는 율리우스 가문 사람이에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후계자니까 가문 사람인데, 이 아우구스투스가 리베라라고 하는 클라우디우스 가문 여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후계자가 나왔기 때문에 티베리우스와 클라우디우스는 이 클라우디우스 가문 사람이에요. 그래서 율리우스 가문과 클라우디우스 가문의 결합을 통해서 이 왕조가 만들어졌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가문이 스무스하게 아버지에서 아들로 이렇게 이어진 게 아니에요. 그 이유는 아우구스투스가 제대로 된 아들을 후손으로 남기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아들이 없다 보니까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리비아가 데려온 그 사람을 아우구스투스는 양자로 삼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아들도 혈족도 아닌 티베리우스를 후손으로 만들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칼리굴라는 이 사람은 율리우스와 연결되는 율리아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율리아의 아들 게르마니쿠스의 셋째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혈통으로 또 이어지죠. 클라우디우스는 클라우디우스 가문 사람이에요. 물론 서로 결혼을 통해서 혈연 관계가 이어지긴 했지만 엄밀하게 보면 그렇다는 거죠. 마지막 네로는 아우구스투스의 종손녀이자 게르마니쿠스의 딸인 소 아그리파나의 아들이에요. 아주 복잡하게 왕가가 이어지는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아우구스투스가 후계자로 물려줄 수밖에 없었던 그 두 번째 황제 티베리우스입니다. 자, 이 사람은 당대 평가가 그리 좋지가 않았고 민중들한테 인기도 별로 없었습니다. 아마 성격도 그렇게 활발하지 않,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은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별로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오십오 세까지 살아남았기 때문에 제위를 차지합니다. 그 전까지 이렇게 군단에서 다양한 경험을 합니다. 아주 실력도 뛰어나고 뭐 전쟁 수행능력, 정치력 뛰어나지만 어쨌든 혈족이 아닌 바람에 계속 있다가 나중에 아우구스투스 혈족이 다 죽는 바람에 제위를 차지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아우구스투스가 확립한 원수정을 안정시킨 공로자가 된 거죠.
아우구스투스는 princeps 제일 시민으로 자리 잡았지만 사실 여전히 이 제위가 불안정해요. 왜냐하면 절대 권리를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티베리우스가 안정시켰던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십 년은 통치의 환멸을 느껴서 카프리섬에서 은거를 하게 됐는데 그의 가장 큰 고민도 후계자였어요. 이 사람도 아들을 제대로 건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통이 좋은 남자, 그러니까 누가 있냐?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가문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칼리귤라를 지명해서 후계자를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 황제는 정치력도 있어야 되고 군단 지휘 능력, 말하자면 사령관으로서 역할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만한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경험이 전혀 없었던 칼리귤라를 지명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 티베리우스는 성서에 디베르라 나오는 이 사람은 능력도 있고 일도 잘했는데 시민의 높은 지지를 받지는 못했다. 하지만 시민의 지지를 받지 못해도 권력에는 큰 문제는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티베리우스의 통치 기간은 서기 십사 년부터 삼십칠 년까지입니다. 그래서 성서에도 등장을 하는 거죠. 디베리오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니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야가 아빌레네 분봉왕으로. 그러니까 헤롯의 아들들이 이렇게 분봉왕으로 가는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폰티오 빌라투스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신약성서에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티베리우스가 머물렀던 그 카프리섬과 빌라 요비스입니다. 이 사람은 말년에 십 년 동안 이 카프리섬에 틀어박혀가지고 원로원에 편지를 보내가지고 통치를 합니다. 지금 카프리섬의 맨 북쪽에 이렇게 빌라 요비스가 자리하고 있죠. 굉장히 빌라가 거대합니다. 여기서 은거했다고 하는 그곳입니다. 세 번째 로마 황제로 자리한 사람은 칼리귤라입니다. 이 사람은 혈통이 좋았기 때문에 황제에 올라서게 된 건데 오로지 신의 혈통을 이어받았기에 권좌에 올랐다. 자, 신의 혈통이라는 게 카이사르 시대부터 이 로마 제국 황제를 신격화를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동방 지역에서는 거의 신으로서 자리 잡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좋은 혈통을 가진 게 지도자로서 첫 번째 덕목이기도 해요. 물론 거기다가 실력까지 같이 갖고 있으면 좋지만 뭐 실력은 없어도 혈통이 좋으면 권력자가 되는 거잖아요. 게르마니쿠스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제위에 올랐고요. 원래 게르마니쿠스라는 사람은 이 게르만 지역에서 군단 사령관을 오래 근무했기 때문에 군단 병들의 인기가 굉장히 높았어요. 거기에 살 때 이 칼리굴라 작은 군화란 별명으로 불렸어요. 그래서 칼리귤라는 별칭으로 불리게 된 겁니다. 원래 이름은 가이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예요. 앞에 있었던 카이사르라는 이름이 똑같죠. 그러니까 후대 역사가들이 구분하기 위해서 칼리귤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별칭으로 부르게 된 거죠. 어쨌든 이 사람한테 주어진 권력은 princeps, 제일인자, 그리고 임페라토르라고 하는 무거운 권력을 쥐었는데 문제는 권력자의 무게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 권력자라는 게 무조건 혈통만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전히 몰랐고, 민중들은 좋은 혈통도 있지만 임페라토르로서의 역량을 가진 거를 원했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걸 갖추지 못했다. 그걸 갖출 시간을 갖지 못한 상태에 제위에 올랐기 때문에 재위기간이 사 년으로 짧아가지고 불행하게 됐고 성경에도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도자의 역량을 전혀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의 권력을 시기한 주변 사람들을 많이 죽이게 되고, 또 선조들이 물려준 재산을 가지고 최고급 유람선, 호화로운 목욕탕 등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이러니까 사 년 만에 근위대에서 살해되고요. 자신이 그만큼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하는 자격지심, 그것 때문인지 동방지역에 자신의 흉상을 많이 세워가지고 숭배를 요구하게 됐고, 그로 인해서 유대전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 제위에 올랐던 사람은 클라우디우스란 사람이고요. 성경에는 글라우디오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의 치세는 그리 나쁘지 않았어요. 이 사람도 게르마니쿠스의 동생이었는데 제위에 오를 걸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칼리굴라가 갑자기 죽고 오십이 세의 근위대에 의해서 황제로 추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젊어서는 몸이 병약했고 정신적 발달이 못했다라는 거 알려져 있어요. 아마도 이 사람이 처신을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자기가 좀 부족한 육체 그리고 정신적으로 좀 모자란 사람으로 사람들한테 보여줌으로써 자기가 제위에 위협이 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십이 세에 갑작스럽게 황제가 된 이후에는 상당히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고요. 시민 복지와 공공사업을 하게 되고 오스티아 항구를 건설함으로써 국가의 물류 역량을 강화를 하게 되고, 이 사람 때 잉글랜드를 공략해가지고 속주로 삼는 그런 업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항구가 오스티아라고 하는 항구죠. 로마에서 차로 가면 한 시간 정도 바닷가에 오스티아라고 하는 옛 도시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 요 아래쪽에 유적지가 있죠. 지금도 유적지가 이렇게 남아있는데요. 옛날에는 이집트에서 밀 같은 게 거대 함선에 이탈리아 반도로 오면 이 오스티아 항까지 와요. 여기서 작은 배에 나눠 싣고 여기 티베레 강이 있죠. 강을 따라서 로마까지 작은 배로 실어 나르는 이런 항구로서 기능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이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오스티아 항구를 개설한 업적을 세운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클라우디우스가 네 번 결혼했거든요. 그리고 세 번 이혼을 했는데 세 번째 결혼이 불행의 씨앗이 됐어요. 세 번째 결혼을 할 때 누구랑 결혼을 할까라고 하다가 해방 노예들이 가까이 있었거든요. 그 해방 노예 출신 펠릭스의 추천으로 아그리피나와 결혼을 합니다. 자, 아그리피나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황가의 후손이죠. 그러니까 아그리피나랑 결혼을 하게 되면 이 황가의 지지를 받게 돼, 민중들의 지지를 받게 되니까 그거를 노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아그리피나는 칼리굴라 황제의 동생이었고 클라우디우스 황제의 조카요. 그리고 이미 아들로서 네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네로가 있는 과부랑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아그리피나가 클라우디우스 황제와 결혼하면서 살다가 이 아그리피나가 남편을 이제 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불행한 결혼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 있었던 일이 아그리피나에 의해서 그의 동생 펠릭스가 유대 총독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그리피나 입장에서는 자신을 이 황제와 결혼시키게 해준 그 비서 팔라스가 고맙기 때문에 좋은 일을 해주게 한 건데, 그 팔라스가 자신의 동생 펠릭스를 유대 총독으로 임명을 하게 된 거죠. 누가복음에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바울을 호송하라 명령하고 그를 심판하였음. 그럼 누가 심판하였냐? 바로 펠릭스였다는. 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한테 쫓기고 있을 때 군대를 사백 명 이상을 투입해가지고 예루살렘에서부터 가이사랴까지 후송을 시켜주고 가이사랴에서 바울을 가둬요. 한 이 년 동안 가이사랴에 갇혀 있었거든요. 그때 죽이지는 않고 끊임없이 이 대화를 시도했고 때로는 뇌물을 받기를 원했다 그래요. 바울한테 뇌물 좀 내놔라 뭐 그런 얘기도 했다 그러고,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로서 이 가이사랴에서는 재판받지 않겠다, 나는 저기 로마로 가겠다라고 해가지고 로마로 가게 되는 그 당시에 로마 속주 총독이 바로 펠릭스였다는 거고요. 이제 펠릭스는 팔라스의 동생이었고 팔라스는 이 아그리파의 추천에 의해서 총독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그 아그리피나가 클라우디우스 황제와 결혼을 함으로써 데리고 들어오게 된 그 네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다섯 번째 황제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 자, 어머니 아그리피나 영향력으로 제위에 오르게 된 거죠. 물론 혈통이 좋아요. 이 네로 빼고는 황제가 될 만한 혈통이 거의 없었어요. 황제로서의 좋은 조건을 다 갖췄습니다. 이 사람은 율리우스 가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카이사르의 후계자라고 할 수 있고 민중들의 지지도 있었고 어머니의 작업에 의해서 황제로 등극을 하게 되고 팔 년간 좋은 시절을 보냈습니다. 친위대장 브루스와 철학자 세네카의 보살핌에 의해서 황제 자리에 잘 앉아 있었는데 팔 년이 지난 이후에 갑자기 사람이 변하기 시작하고 어머니를 죽이고, 아마도 어머니와의 권력 다툼이 있었겠죠. 어머니 아그리피나는 자신이 아들을 황제로 세웠으니까 그거에 대한 권력을 좀 갖기를 원했을 거고, 이 아들은 팔 년 동안 어머니 말을 고분고분 잘 들었지만 구 년째부터는 자기가 친정을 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처단을 하게 되고 자신의 권좌를 위협하는 여러 사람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 사람도 상당한 자격지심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emperor, 사령관으로서 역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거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처단을 하게 되고, 네로란 이름이 가장 유명하게 된 사건은 기독교인을 박해해서 그렇죠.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이 중세시대 내내 네로란 사람이 기독교인을 박해했다라는 것을 이 타키투스의 역사 기록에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로란 사람은 공식적으로 기독교인을 박해한 사람으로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로가 만든 도무스 아우레아라고 하는 궁전이 있죠. 지금도 보면 이렇게 기초만 있어요. 근데 부지가 굉장히 너무 넓었던 걸로 알려져 있어요. 이 도무스 아레아의 일부가 콜로세움에 흡수돼 가지고 지금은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지만 선조의 재산을 탕진했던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이 네로 시대부터 은화의 함량이 낮아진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경제력이 점점점 하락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카이사르와 아우구스투스가 여러 원정을 통해서 재산을 많이 남겨뒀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원정이 없었단 말이에요. 외부 원정이 없었기 때문에 외부에 들어온 돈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칼리굴라, 클라우디우스, 네로까지 계속 쓰기만 했으니까 돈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민중들한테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이렇게 흥청망청 돈을 쓰다 보니까 결국은 이 네로의 권력이 약해지게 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시기를 잇다 보니까 이렇게 의붓동생인 브리타니쿠스, 이 사람은 자기 제위를 위협할 수 있고 또 정치적 간섭했던 어머니를 죽이게 되고, 육십이 년에는 아내 옥타비아도 죽이고 세네카도 죽이죠. 세네카도 자살하도록 명령을 해서 죽이고, 이렇게 자신을 몰아가는 사람들 다 죽이게 되니까 민중들의 신망을 다 잃게 되는데, 그때 마침 기름 창고 사고 원인이 돼가지고 로마 대화재가 발생을 합니다. 이때 워낙 인기가 없다 보니까 로마 대화재를 네로가 일으켰다고 하는 소문도 있었다 그래요. 사실은 네로는 로마 바깥에 있었기 때문에 불을 지르지는 않았다는 거죠. 돌아와서 로마 대화재를 끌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어쨌든 이런 여러 사건으로 해가지고 인기가 아주 추락했고, 추락하게 된 원인은 그거죠. 제국을 통치할 적절한 역량을 갖추지 못한 리더가 로마라고 하는 거대 제국을 다스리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 제국은 동양의 왕처럼 절대 권력을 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민중들의 지지를 받지 않으면 권좌에 있지 못해요. 근데 민중이라는 것은 혈통도 물론 좋아야 되지만 사령관으로서 역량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칼리굴라나 네로는 그걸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민중들한테 지지를 잃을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또 이 사람이 카이사르 가문의 위신을 낮추게 한 여러 일도 벌였어요. 전차 경주장에 가고 음악 경연장에 자주 등장을 하고 연극에 직접 자기가 배우로서 출연하기도 하고 당시 배우는 천한 직업인데 사람들이 볼 때 아니 황제가 왜 배우로 거기서 있냐라는 소리를 들었겠죠. 그래서 결국은 시민과 언론의 지지를 잃고 어느 순간 지지를 잃었구나 생각할 때 한참 도망가다가 로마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쯤에 가다가 노예한테 자기를 죽여달라 해가지고 자살을 하게 되죠. 제가 네로가 자살했다고 하는 곳을 가봤어요. 그랬더니 길가에 네로의 자살한 장소라는 비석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네로가 권좌에 있을 때 유대전쟁이 발발을 했죠. 그, 그 유대전쟁을 진행하는 사람은 베스파시아누스예요. 그리고 베스파시아누스가 네로가 죽은 다음에 권력 공백기에 이제 황제가 되기 위해서 로마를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전쟁은 아들 티투스한테 맡겨서 진행이 되게 되고 서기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이 됩니다. 그러면 유대전쟁은 왜 일어났느냐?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 본격화되죠. 그래서 카이사르부터 칼리굴라, 네로까지 황제 신상을 여기저기 세우도록 명을 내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루살렘의 신전 앞에다가 황제 신상을 세우니까 유대인은 그 신을한테 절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대 장관 폴로루스가 예루살렘에서 이 유대인들을 박해를 하고 성전에서 금화를 몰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화가 나게 되고 여러 사건이 있었어요. 결정적으로 카이사레아에서 그리스계 로마인하고 유대인이 충돌을 하게 되죠. 자, 그리, 그리스계 로마인은 로마에 아주 충성하는 사람들이고 유대인들은 로마에 대해서 점차 반발을 하고 있던 그런 시점인데 두 상업을 하는 사람들이 충돌을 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피해를 입게 되고 그 피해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반발함으로써 유대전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유대전쟁이 육십칠 년부터 칠십 년까지 치열하게 벌어졌고 이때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고 헤롯 대왕이 사십육 년간 세웠던 그 성전도 다 파괴됩니다. 오늘날 유대인의 성지라고 하는 서쪽 벽이 있죠. 통곡의 벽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그곳이죠. 그럼 왜 통곡의 벽이냐? 바로 서기 칠십 년에 유대 멸망이 있었던 그곳, 그곳이기 때문에 이곳이 통곡의 벽이라고 하는 거고요. 서기 칠십 년에 파괴되었던 성전의 흔적이 바로 여기, 요 밑에고요. 그 위에 있는 성벽은 옴마야 왕조 팔 세기에 세웠던 거고요. 그 다음에 맨 꼭대기에 있는 것은 마믈룩 왕조, 그 이슬람 세력들이 여기다 세웠죠. 왜 세웠냐면 요, 요 위에 성전산이 있어요. 여기에 모스크가 있거든요. 오늘날 이슬람의 삼 대 성주 중에 하나라고 하는 바위돔 사원이 있어요. 그걸 위해서 축대를 더 높이 세우고 했던 거죠. 그런데 서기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됐어도 도망을 쳐서 항거했던 사람들이 있죠. 그 유명한 마사다라고 하는 거죠. 유대인 열심당원 구백육십 명이 마사다라는 곳을 요새로 피신을 해가지고 여기서 삼 년간 저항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날에 있는 마사다, 어, 여기 있었던 상상도고, 요 위에 마사다 꼭대기에 유대인들이 삼 년 동안 저항을 하게 되는데, 로마군 여기 병영을 치고 있었고 요 위에 유대인들이 항거를 하고 있었는데, 로마군 여기다가 이렇게 통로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군들이 흙을 쌓아가지고 통로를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하나 치고 올라가서 여기 있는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올라갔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있던 사람들은 로마군이 진입하기 직전에 모두 다 서로 죽이는 걸 통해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로 죽임으로써 자살했지만 노파 한 명, 어린이 다섯 명, 노인 한 명이 모두 일곱 명만이 생존을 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전쟁은 이것만 있는 게 아니, 아니었죠. 제이 차 유대전쟁도 있었고요. 제삼 차 유대전쟁도 있었습니다. 특히 삼 차 유대전쟁은 이 시몬 바르 코크바라는 자가 메시아라는 걸 주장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예수만 메시아를 주장한 게 아니라 여러 명의 메시아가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아가 등장할 때마다 사건들이 있었던 거죠. 특히 코크바라는 자가 메시아라고 주장했던 이 사건이 유대전쟁으로서 상당히 크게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여기 살던 사람이 살해되고 또는 노예로 잡혀가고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유대전쟁이 끝난 이후에 새로운 왕조가 세워집니다. 네로가 죽은 이후에 일 년 동안 혼란이 있다가 유대전쟁을 이끌고 있던 베스파시아누스가 황제로 등극을 하고 그 아들 티투스 그리고 도미티아누스가 이어지는 이 황가를 플라비우스 왕조라고 합니다. 티투스 플라비우스 베스파시아누스는 세리 집안의 둘째 아들이에요. 평민이었습니다. 귀족도 아니고 평민이었는데 갑자기 황제가 된 거예요. 자신의 능력으로 황제가 됩니다. 치밀함과 부지런함으로 자신의 신분을 끌어올려가지고 황제가 됐던 탁월한 능력이 소유자였던 겁니다. 유대전쟁을 통해서 군단병들한테 지지를 얻어가지고 이 군단을 이끌고 로마로 상륙을 해가지고 경쟁자를 물리쳐서 황제를 등극을 하게 된 겁니다. 이 플라비우스 왕조가 세웠던 가장 유명한 건축물이 바로 콜로세움입니다. 그래서 이 콜로세움의 정식 명칭은 플라비우스 극장, 플라비우스 가문에서 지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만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거대 규모였고요. 유대전쟁의 전리품과 노예를 이용해서 지었습니다. 왜 지었냐면 시민들의 지지를 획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베스파시아누스는 귀족이 아닌 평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평민 출신이 황제 자리에 앉았으니 원로원 의원들은 어떻게 보겠어요? 민중들은 어떻게 보겠어요? 신분이 낮은 사람이 황제가 되었으니까 높이 올려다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민중들과 원로원 의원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처신을 잘 하게 되고, 당연히 또 민중들한테 빵과 서커스를 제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빵을 제공하고 서커스를 제공하고, 바로 이곳에 나온 겁니다. 바로 이 콜로세움에서 서커스를 제공하는 황제 책무가 이때부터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으로부터 발현되냐면 유대전쟁으로부터 했다는 거죠. 그 콜로세움 앞에 티투스 개선문이 있거든요. 여기 안쪽에 보면 이렇게 부조가 있는데 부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메노라라고 하는 유대인의 촛대가 있잖아요. 메노라와 상자 같은 것들을 로마 병사들이 들고 가는 장면이 있어요. 이게 바로 유대 전쟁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한 다음에 여기서 약탈물을 가지고 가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티투스 황제가 이런 업적을 남겼다라는 걸 여기다 보조를 한 거고요. 여기서 나오는 재물을 가지고 이 콜로세움을 지었던 거죠. 유대인 한 십만 명을 잡아다가 한 오만 명은 노예로 팔고 오만 명은 노역으로 음, 했다고 하는 거고요. 베스파시아누스 뒤이어서 등장한 황제는 티투스인데, 티투스한테 유명한 사건은 바로 폼페이라는 거죠. 폼페이가 나폴리 남쪽에 있던 도시인데 갑자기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면서 갇혔던 그곳이죠. 미네눔의 함대의 사령관이었던 데플라니우스가 헤르클라늄에서 구조하다가 순직했다. 폼페이 앞에 있는 헤라클라늄이라는 도시가 있어. 이 도시는 완전히 화산재에서 폭삭망했고, 폼페이는 화산재에 조용히 붙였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살아있는 거거든요. 바닷가에서 사람을 구하다가 데플리니우스는 죽었고, 소플리니우스는 삼촌이 구조하는 걸 보게 되고 이 폼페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폼페이의 사건을 정확하게 알게 된 거예요. 플라비우스 가문의 마지막 황제는 도미티아누스입니다. 이 사람은 아들이 없는 티투스의 후계자로서, 티투스가 갑자기 죽었어요. 한 이 년 만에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황제 자리에 앉았는데 이, 이 사람은 창업자 이 세였어요. 재벌 이 세 같은 거예요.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으로서 황제 자리에 앉았다가 원로원과 치열한 권력 다툼을 하게 되고, 스스로 권위를 위해서 그리스풍의 옷과 금관을 착용하고 주변 사람들도 죽이게 되고 칼리귤라나 네로 같은 짓을 하게 된 거죠. 결국은 네로와 같이 주변 군단병한테 살해되고, 네로와 마찬가지로 기록 말살형에 처해져 가지고 그에 관한 치세에 대한 공식 기록은 사라지게 되었던, 이 성경으로 보면 도미티아누스 시대에 복음서가 쓰여졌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